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알렉세이 김 선수의 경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선수는 잘 알려져 있기로 이제 고려인 3세죠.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고려인이셨던, 그러니까 고려인이라고 하는 게 일제강점기 때 이제 소련에 이제 거주를 하다가 뭐 이제 별로 이제 원치 않은 이유로 이제 넘어가게 됐는데 이제 고국으로 돌아오지 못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이제 고려인이라고 이제 부르게 되는데, 이제 그분의 이제 손주인 거죠. 이제 아들의 또 아들인 이제 고려인 3세가 알렉세이 김이 되겠습니다. 이 선수는 지금 러시아 국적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의 핏줄을 가지긴 했지만 한국인은 아니고 이제 러시아 그 이제 혈통이 아니죠. 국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혈통은 이제 한민족이고 이제 러시아 국적을 가진 선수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선수가 2008년도에 이제 한국 국가대표로 일단 올림피아드에 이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제가 어떤 기사에서 봤던 거는 이제 할아버지의 뜻이 꼭 나중에는 한국 그 국가를 위해서 좀 이바지를 해달라라는 꼭 이제 말씀이 있으셨다 그래요. 그래가지고 일단 올림피아드에 참가를 하게 됐는데, 자, 2008년도 일단 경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선수가 이제 알려져 있기로 이제 유일하게 그러니까 한국 연맹에서 이제 그랜드마스터 타이틀을 보유한 선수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좀 아쉬운 건 이제 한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한국인 그랜드마스터는 아니고 이제 한국 연맹에서 그랜드마스터 타이틀을 보유한 유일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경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상대한 선수는 이제 그 나이지리아에 이제 올림피아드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제 모든 선수들이 모이는데, 나이지리아의 이름이 좀 어려워요. 올라다포 올루토 아두 <laughs> 선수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일단 경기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알렉세이 김 선수가 흑으로 경기를 합니다. 네, 경기는 시실리안으로 시작이 됐고요. 자, 나이트가 나오고, 자, D3를 택해요, 백이. 자, 이 말은 이제 큰 갈래 중에 이제 시실리안 이제 closed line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일반적으로는 D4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폰이 교환이 되고 여기가 이제 열려버리죠. 그래서 이제 open Sicilian인데 D3를 했다는 거는 이제 closed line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closed line에서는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kingside attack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G3를 하고 비숍을 전개하는 식으로 이렇게 King's Indian attack이죠. King's Indian attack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자, 비숍이 전개가 되고요. 자, castling까지 하고, 자, 일반적으로 이제, 자, 이제 막아서는 거죠. 일단 E5가 좀 일찍 나와서 상대가 중앙에서 치고 올라오지 못하게, 그리고 kingside 공격을 하려고 뭐 F4로 올리면 이제 폰을 이제 교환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지금 중앙 점유율을 좀 더 가져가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일반적으로는 King's Indian attack에서는 이제 백이 kingside 공격에 좀 더 집중을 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중앙 쪽에 좀 더 집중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C3를 했다는 거는 지금 D4가 이제 눈앞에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되고요. 나이트 전개되고, 자, 그리고 A4까지 올라와요. 자, 지금 queenside 쪽에서도 어느 정도 점유율을 지금 잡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차하면 지금 올라가겠다는 뜻이고, 게다가 나이트를 지금 C4 칸에 배치를 해서 얘가 지금 상대 폰한테 쫓겨나가지 않도록 여기 갔을 때 지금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놓는 겁니다.
자, 지금 H6를 하고요. 뭐 나이트가 이동할 수 있는 이제 공간을 막는 거고, 나이트가 올라가고, 자, 비숍이 전개가 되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흑이 중앙을 받아칠 준비를 합니다. 지금 상대가 뭔가, 그러니까 백이 이제 먼저 첫 수를 둔다라는 어떤 그 이점을 지금 살리지 않고 좀 천천히 지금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빠르게 뭐 F4가 올라와서 킹사이드 공격을 전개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중앙을 빠르게 치고 올라온 것도 아니고요. 자, 그러니까 흑이 지금 이쪽에서 브레이크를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체스 개념 중에 이제 폰 브레이크라는 개념이 있는데, 뭐냐면은 폰들을 이런 식으로 폰 구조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걸 이제 폰 브레이크라 그래요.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자, 폰이 교환이 되면서 이제 폰 구조가 바뀌게 되겠죠. 그러면은 자신의 기물들이 좀 더 활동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런 것들을 이제 폰 브레이크라고 하고, 예를 들면 백 입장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F폰을 올리게 되면은 폰이 교환이 되고 F열로 룩이 활동적으로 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브레이크죠. 그러니까 이런 브레이크를 어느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알고, 그리고 이제 적절한 때에 이 폰 브레이크를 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 비숍이 전개가 됐고요. 자, 지금 나이트를 일단 노리고 있어요. 거기다가 요 지금 폰 브레이크 D5로 나오는 걸 준비를 하고 있죠. 자, 나이트가 돌아가서 수비를 하고요. 흑이 이제 치고 나옵니다. 자, 중앙을 지금 브레이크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교환을 해내고 상대 지금 요 킹을 지키는 비숍을 지금 공격을 했죠. 자, 요 비숍을 교환을 하게 되면은 요 밝은색 칸들이 문제가 생기니까 백은 비숍을 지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이동을 했고요. 자, 룩이 중앙으로 오고요. 지금 서로 간에 열린 쪽, 지금 폰 구조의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무게중심이 옮겨가는 거죠. 자, 그 전까지는 여기가 지금 서로 간에 막혀 있었기 때문에 뭐 F4나 F5가 중요했다 그러면 지금 교환이 일어났으니까 이제 이거는 별로 안 중요해요. 그러니까 룩들이 옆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여기가 훨씬 더 중요한 곳이니까요. 자, 지금 밝은색 비숍이 대각선을 잡았고, 자, 이렇게 지금 B6를 수비를 했는데 나이트가 얘를 쫓아냅니다. 자, 다시 비숍 교환을 하자 그러니까 싫다고 가겠죠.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교환을 하면 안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면서 다시 긴 대각선을 잡습니다. 자, 룩이 나오면서 나이트를 수비를 하고요. <clears throat> 자, 나이트가 다시 한번 올라가죠. 자, 그리고 이제 알렉세이 김 선수가 나이트를 이제 중앙으로 일단 이동을 해요. 자, 그러면서 상대한테 일단 한 가지 옵션을 주는데, 바로 백이 지금 G4로 이동하면서 나이트를 지금 킹사이드 쪽을 압박을 시작합니다. 게다가 지금 여기를 또 노리고 있죠. 지금 두 가지가 같이 걸린 상황이에요. 자, 여기랑 여기가 지금 여기는 비숍과 함께 협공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개를 지금 두 개 다 막아내야 되는데, 사실 흑 입장에서는 요 비숍, 밝은색 비숍을 내주기가 조금 싫죠. 왜냐면 상대 지금 밝은색 칸들이 좀 약해져 있기도 하고, 게다가 얘 비숍 간의 교환이라면 모르겠는데 나이트를 잡고 비숍상을 상대한테 내주기는 조금 좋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지금 긴 대각선이 또 열려 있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알렉세이 김 선수가 좀 재밌는 수를 두는데, 자, 그 수는 바로 E4입니다. 자, 여기는 지금 중앙폰을 지켰어요. 얘를 일단 주지 않았는데 그 말은 다른 폰 하나가 잡힌다는 뜻이죠. 자, 아두 선수가 이제 백 선수가 이거를 그냥 잡죠. 바로 체크를 넣고 <clears throat> 일단 상대를 공격합니다. 자, 지금 알렉세이 김 선수의 의도는 뭐냐면, 자, 얘가 체크를 했을 때 이렇게 지금 킹을 딱 피하고, 그리고 나서 얘가 지금 공격받았죠? 비숍이랑 킹이랑 같이 공격을 했으니까 지금 비숍 하나로 수비를 하고 있고, 자, 그새 동안에 내가 올라간 폰으로 상대 폰을 잡아내고 중앙에서 반격을 하겠다라는 이제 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사실 근데 이제 컴퓨터 엔진으로 저는 이제 경기 분석을 해보니까 이게 전술적으로는 좋은 수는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상대가 이제 백이 요거를 그냥 무시해 버릴 수가 있거든요. 바로 룩으로 그냥 요 폰을 잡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얘를 잡을 수가 없는 게, 얘를 잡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핀에 걸리거든요. 자, 지금 비숍이 핀에 걸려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고 다음 수에 얘가 잡혀버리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전진하면서 상대를 잡겠다라는 의도도 지금 무너져 버리고, 거기다가 나이트까지도 이제 공짜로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술적으로 일단 실패를 하는데 여기서 상대가 좀 실수를 해주죠. 바로 비숍으로 여기 폰을 잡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재밌는 수기는 해요. 왜냐면은 얘를 간접적으로 이것도 지키거든요. 자, 뭐냐면 지금 요 폰을 지금 핀에 걸었죠. 그러니까 흑이 예를 들어서 요 나이트를 잡게 되면은 퀸이 H5로 와버립니다. 자, 그럼 얘가 지금 핀에 걸려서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여기 핀 때문에 다음 수에 비숍이 또 잡혀버리죠. 그럼 중앙 폰도 잡았겠다. 여기 나이트도 이제 비숍을 잡아내면서 이제 교환을 할 수가 있으니까 요거는 이제 백이 훨씬 괜찮은 그림이죠. 자, 근데 이제 알렉세이 김 선수가 여기서는 이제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바로 <clears throat> 그냥 요 밝은색 비숍을 공격을 해버리죠. 자, 보시면은 지금 이 핀이 없게 되면은, 없어지게 되면은 더 이상 퀸이 H5로 못 오죠. 자, 그 말은 얘를 지금 잡히고 나면은 지금 요 나이트가 위험에 빠졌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요거를 전부 다 지금 지켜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요 대각선을 유지를 못하죠. 지금 나이트한테 공격을 받았고, 거기다 요 칸은 폰한테 지금 공격을 또 받는 칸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아두 선수가 비숍을 일단 그 나이트랑 교환을 하죠. 그러니까 아까 계속 여기서 비숍 교환 안 하려고 계속 이제 피해 다녔는데 결국 교환을 하게 됐어요. 자, 일단 교환이 되고요. 자, 얘를 지켜야 되죠. 근데 얘를 지금 지키기도 또 애매한 게 지금 얘의 퇴로가 전부 다 막혀버렸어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또 수비를 해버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나오기도 지금 애매한 상황이라 퀸으로 가서 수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잡으면 이제 퀸으로 잡겠다는 거죠. 근데 지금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죠. 지금 보시면은 백의 A룩은 아직 경기에 참여를 못했고, 거기다가 이 두 기물 중에 어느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나이트를 지켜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쪽이 뚫리게 되면은 지금 룩이 잡히면 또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 버리겠죠.
자, 일단 <clears throat> 여기서 나이트가 먼저 이동을 하고요. 나이트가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을 일단 퀸으로 지켰네요. 자, 이제 여기서가 이제 문제인데 지금 굉장한 압박을 좀 받게 됐죠. 백이 여기서 폰을 기분 좋게 따냈는데 이걸 지금 지키느라고 지금 시간을 거의 기물들이 묶여버린 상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알렉세이 김 선수가 이제 기회를 잡았으니까 이걸 놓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랜드마스터라고 하는 게 내가 왜 그랜드마스터인지를 좀 여실히 보여주는 부분인 것 같아요. 바로 이제 기회를 잡자마자 바로 퀸이 오면서 이제 공격으로 공세를 전환을 하죠. 지금 요 밝은 세 칸들, 아까 비숍이 교환됐으니까 요 밝은 세 칸을 먼저 차지를 했고요. 거기다가 이 나이트를 공격을 했죠. 지금 다음 수에 흑한테 기회가 한 번 더 있다 그러면 비숍이 H3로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 뭐 예를 들면 의미 없는 수를 더 볼게요. 그럼 비숍이 H3로 들어오면 체크메이트 위협에다가 여기 있는 룩 나이트까지 같이 공격을 해버립니다. 자, 이거는 도저히 백이 지켜낼 수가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러니까 딱 퀸이 오니까 이 밝은색 칸에 지금 그 알람이 울렸죠. 이거는 막아야죠. 그러니까 F3로 일단 수비를 하는데, 자, 그냥 밀고 갑니다. 지금 이 비숍이 밝은색 칸들을 이제 요리하러 들어오죠. 거기다가 지금 나이트는 중앙에서 공격을 받았고요. 자, 폰으로 일단 수비를 하는데, 자, 이제 전술적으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면은 지금 기물들이 이렇게 묶여 있고 지금 흑의 기물들은 굉장히 활동적으로 배치가 돼 있거든요. 지금 여기도 위협이 있죠. 거기다가 얘들은 묶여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죠. 자, 이것은 이제 전술이 있다라는 신호인데 이제 알렉세이 김 선수가 이거를 놓치지 않습니다. 바로 자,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상황을 설명드리면 이 퀸과 비숍 중에 어느 하나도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네가 움직이게 되면은 이 나이트가 잡히거든요. 얘는 지금 도망가기도 지금 애매한 상황이고요. 근데 지금 당장에 다음 수에 도망갈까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 자, 요거를 지금 흑 입장에서는 시간을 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바로 공격을 해야 돼요. 자, 공격 방법은 바로 폰으로 D4 폰을 그냥 잡아버리는 거죠. 자, 퀸으로 못 잡아요. 왜냐면 아까 퀸이 움직이면 안 된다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퀸이 교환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이트가 잡힐 겁니다. 자, 그러니까 퀸으로 못 잡고, 자, 그럼 폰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제 전술이 있죠. 바로 룩으로 그냥 비숍을 때려버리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느 식으로 잡건 간에 상관없이 이제 이 나이트는 죽은 목숨이죠. 자, 일단 A룩으로 잡았고요. A룩이 지금 하는 일이 없었으니까 A룩으로 일단 잡았고, 자, 비숍이 이렇게 오면서 지금 skewer를 걸어버렸죠? 자, 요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F4로 일단 대각선을 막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겼죠. 문제가 슬슬 생기죠. 지금 보시면은 여기 체크메이트 위협, 지금 퀸은 여전히 아무데도 못 가요. 얘는 여기를 반드시 일단 사수를 해야 되고, 자, 얘 폰이 전진하면서 또 이제 이 칸들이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나이트가 중앙으로 뛰어들어오죠. 그러면서 퀸을 공격을 했어요. 자, 퀸이 공격을 받고 여기서 퀸이 D3 칸으로 가는데 요게 이제 결과적인 이제 정말 마지막 치명적인 실수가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흑한테 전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두 수만 더 두고선 경기가 끝납니다. 자, 고술들을 한번 찾아보시면 진짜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랜드마스터가 왜 그랜드마스터인지 일단은 여실히 보여주는 이제 그런 멋진 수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퀸이 아까 여기 반드시 지키고 있어야 된다고 <laughs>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로 일단 피했어요. 자, 그럼 나이트가 어디론가 이동하면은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된다는 거죠. 자, 얘가 예를 들면은 이 퀸을 같이 공격하면서 체크메이트를 만들면 참 좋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고려할 수 있는 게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근데 이쪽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얘가 그냥 다시 두 번째 행으로 도망을 가버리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면 F2 칸으로 이렇게 지금 이동을 하면은 얘가 두 번째 행을 수비도 못하고 체크메이트 위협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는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킹이 도망을 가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도망을 가버리고 나면은 흑이 뭔가 나이트 하나 잃었고 지금 당장에 지금 뭔가 수비가 되는 것 같은 이제 그런 그림이 생겨버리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자, 답은 간단하죠. 여기 칸을 상대한테 안 주면 돼요. 자, 어떻게 안 줄 수 있냐면 그냥 룩으로 나이트를 잡아버리면 되죠. 자, 보시면 일단 이렇게 못 잡죠. 지금 퀸이 핀에 걸려서 잡히니까 못 잡고, 그럼 F4도 잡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멋진 대각선이 이제 기물한테 열립니다. 비숍한테. 자, 지금 흑의 의도는 요 룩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나이트가 F2 칸으로 이동하는 게 포인트죠. 자, 여기서 이제 상대 아두 선수가 경기를 포기합니다. 자, 왜냐면 지금 체크메이트를 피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자, 첫 번째로 당장에 여기 체크메이트가 눈에 보이거든요. 요거를 지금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퀸도 못 들어와요. 지금 퀸도 공격을 받았고 체크메이트 위협도 있는데 퀸이 이동하면서 이 체크메이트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밖에 없는데 여기도 체크메이트는 당해요. 일단 좀 더 간단한 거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나이트를 잡으면 아까 요 도망갈 수 있었던 칸이 비숍한테 잡혔죠. 그러니까 퀸이 쏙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는 요 퀸이 전부 다 장악을 하고 있고 마지막 하나 남은 칸까지 비숍으로 장악을 하면서 체크메이트가 됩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퀸으로 이렇게 가면서 뭐 발악을 해볼 수, 발악이라고 표현하기 좀 뭐한데 <laughs> 최대한 일단 버텨볼 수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비숍 그냥 잡아버려도 되죠. 자, 잡으면은 이제 퀸이 따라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수에 이제 나이트 이동하면서 룩 하나 잡을 거고요. 뭐 예를 들면은 룩으로 뭐 이렇게 얘를 쫓아내려 그런다 그래도 체크하고요. 자, 그럼 얘는 도망가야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한번 체크. 지금 요거 피할 수가 없죠. 잡으면 체크 넣고 마지막에 체크메이트가 이제 성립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뛰어들면서 일단 경기가 마무리가 되죠. 네, 이렇게 일단 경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봤는데, 제가 뭐 경기 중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랜드마스터가 그냥 그랜드마스터는 아니구나 라는 걸 좀 되게 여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게 알렉세이 김 선수의 뭐 더 멋진 경기들도 이제 많이 있는데 제가 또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또 다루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저는 또 재밌는 경기들로 찾아오도록 할게요.